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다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송도에 있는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4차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집은 84B타입 1호 라인이고요. 여기는 403동입니다. 층수는 25층에서 30층 사이의 집인데요. 이렇게 B타입의 특징은 이렇게 3면 조망이 가능한 창이 나와져 있다는 겁니다. 이쪽으로 먼저 보시면 여기가 이제 지구 메인 창이 돼서 제일 창이 크게 나와 있고, 여기 이제 북동 방향, 이 앞에 있는 건물은 402동이고요. 오른쪽 건물은 411동 조그맣게 올라와 있고, 저 뒤는 412동입니다. 그 뒤로는 여기는 실내 3차 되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워터프론트 호수가 딱 보이는데, 이 앞에 이제 실내 5차 건설 현장이 있어서 얼마나 올라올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인천 아트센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저 뒤로 이제 송도 업무지구가 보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집은 지금 1호 라인으로 B타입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U타입을. 그래서 이렇게 보고, 이건 지금 창대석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되고, 밖에 커튼월 시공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보면 이제 바다도 보이는데요. 인천대교는 살짝 안 보이지만 앞동 이제 럭스 때문에 인천대교 다리가 잘 보이고 있고, 이쪽으로 이제 이 부분은 퍼블릭 골프장 예정 부지고, 여기는 이제 M3, M4 초고층 주상복합 부지, 요 뒤로는 이제 송도 아이넥스시티 초고층 건물이 올라가는 부지입니다. 여기 황토색은 근린공원이 조성될 예정이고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는 자원재활용센터로 보시면 되고, 저쪽에 있는 건 성당입니다. 그래서 앞에는 럭스오션은 입주가 다 끝났고 지금 한참 상가가 입점 중에 있고요. 자, 이제 마저 실내를 더 보겠습니다. 지금 주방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저희는 지금 이제 냉장고 옵션이 들어와 있는 집이고요. 아트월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식탁이 있을 것 같고, 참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남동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터프론트 호수가 보이고, 뭐 실내 5차가 보이고, 밑에 놀이터가 보이네요.
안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안방 하는데 왼쪽에는 이제 세탁기 공간, 보조개수대가 있고요. 안방 모습입니다. 방이 작지 않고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다 되어 있고 안방 발코니, 그리고 빨래 건조 되어 있고 피난 대피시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게 실외기실일 텐데 한번 열어보면 실외기실 되어 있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피 공간이 있고 저쪽으로는 창이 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안쪽으로는 이게 알파룸인데 원래 알파룸을 이제 대형 드레스룸으로 이제 옵션을 두면 이와 같이 이제 드레스룸이 되어입니다. 그래서 창이 있고 원래 알파룸의 용도인데 이렇게 해서 쓰실 수 있고요. 이 부분은 화장대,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깔끔하게 새 아파트라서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이런 느낌이죠. 이제 두 번째 방은 세 번째 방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이실 수 있고, 마지막 방은 붙박이장이 있는 방입니다. 창대석이 있고 넓은 창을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저 인천대교가 보이네요. 보시면 여기 인천대교 주탑이 보이죠? 방에서는 보입니다. 이 공용 욕실 마저 보시면 이쪽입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샤워용으로도 가능합니다. 현관 창고 보겠습니다. 현관 창고 잘 되어 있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